네, 좋습니다. 자, 이제 뒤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우리는 지난 30년의 자비실천을 바탕으로 미래 100년을 위한 방향을 모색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허용해 드릴까요? 예, 빠르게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어우, 다 못 드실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환한 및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먼저 기념사를 하기 전에 어제 난망하게도 우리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 청사에서 화재가 좀 있었습니다. 원인은 조사를 해봐야 나올 것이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화재 사고로 인해서 우리 국민 또 우리 종도 스님들 사부대중께 큰 놀라움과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총무원장으로서 모든 게 제 부덕의 소치가 아닌가 생각해서 참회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크게 번지지 않아서 천만 다행스럽고, 그리고 이를 계기로 해서 종단의 사찰 그리고 총무기관 모두의 안전점검을 통해서 더 이상의 사고가 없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웃과 함께 한 30년, 자비 나눔의 미래 100년, 자비 나눔의 꽃을 피워내겠습니다. 자비의 연등이 세상을 밝히던 5월을 지나 소통과 화합의 6월입니다. 갈등과 대립을 내려놓고 양보와 존중, 상생의 기운을 담아 더욱 따뜻하고 자비로운 사회로 나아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500여 사부대중과 함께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창립 30주년 기념대법회를 봉행하게 되어 무한한 기쁨과 감사를 전합니다. 오랜 시간 자비의 길에 함께 해주신 모든 인연들께 진심을 담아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역사적으로는 불교는 철학이나 관념을 넘어서 현장에서 삶의 문제를 직면해 왔으며 바른 가르침으로 동체 대비의 정신을 실현해 왔습니다. 신라시대 원효 스님은 민중 속으로 들어가서 무애행을 실천하셨고, 고려시대에는 동서 대비원을 통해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는 백성을 돌보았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사찰은 기근과 역병 속에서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고 잠자리를 제공하는 구휼의 중심이었습니다. 임진왜란에는 의승군이 나라를 지키며 호국불교 정신을 실천하였고, 근대에 들어서도 빈민구제, 의료활동, 이재민을 구제하는 등 재난극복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 불교계는 실천불교의 방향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중앙승가대 사회복지학과 개설과 전국 비구니회의 청소년 수련관 운영을 계기로 불교복지가 본격화되고 종단의 복지 담당자가 배치되며 보육교사 및 자원봉사자 교육을 통해 사찰은 노인, 장애인, 아동을 위한 복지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연꽃마을, 자비의 전화, 통도사 자비원 등 복지시설이 연이어 설립되었고 1995년에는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공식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재단의 발전은 눈부셨습니다. 1995년 21개였던 시설은 181개로 300여 명에 출발했던 종사자 숫자는 5,600여 명으로 10억이 채 안 되던 예산 규모는 <clears throat> 4천억 이상으로 아동과 노인에 국한됐던 서비스 영역은 아동, 청소년, 보육, 장애인, 노인, 종합복지 영역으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260여 명에 불과했던 자원봉사자 숫자도 2만 8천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제 재단은 국내 단일 최대 법인으로서 사회복지활동의 중심으로 발돋움했습니다. 난치병 아동지원, 결연 후원 사업, 자비나눔 방문 등이 지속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만남 템플스테이, 나는 절로, 청년 밥심 등 시대 변화에 발맞춘 프로그램으로 국민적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지난 30년의 자비실천을 바탕으로 미래 100년을 위한 방향을 모색해야 할 시기입니다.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버전을 설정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기후위기에 대응한 복지 설계입니다. 기후재난은 사회적 약자에게 가장 먼저 영향을 줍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들에게 더 깊은 상처가 되는 만큼 불교복지는 기후위기에 민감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둘째, 디지털 약자에 대한 관심입니다. 정보 격차는 또 다른 빈곤을 만들어냅니다. 디지털 기기 접근이 어려운 노인, 장애인, 취약계층은 사회적 배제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들에게 다가가는 복지 접근성을 높이겠습니다. 셋째, 초고령화와 인구 감소 속 돌봄 위기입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는 돌봄의 주체와 대상 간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가족 돌봄의 한계를 넘어선 사회적 돌봄의 구조가 필요하며 불교 복지는 이를 보완할 것입니다. 넷째, 고립과 고독사의 문제입니다. 은둔형 외톨이, 고립된 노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과 연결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은 지역의 사찰과 복지기관입니다. 인간관계 회복의 촉진자로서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다섯째, 아동학대, 방임 등 위기 상황의 증가입니다. 가정 내 스트레스와 돌봄 부재로 인해 발생하는 위기 상황은 적극적인 사회적 보호 체계가 필요합니다. 불교복지는 이 연결망의 중추로 작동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사회적 문제들에 대해 정책적 대안과 제도 개선에 대한 역할도 수행해야 합니다. 복지는 단지 돌봄을 넘어 제도의 문제를 바꾸는 실천이어야 합니다. 조계종 복지재단과 불교복지는 이 역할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모든 생명이 존엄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곧 부처님께서 바라는 세상이자 불교 사회복지가 지향하는 이상입니다. 자비가 꽃피는 사회, 그것이 정토이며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길입니다. 중생무변서원도, 세상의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까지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의 자비실천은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종회장 주경입니다. 축사를 읽기 전에 먼저 좀 서두 축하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회복지 유공자 종정표창을 받으신 단체와 개인, 또 총무원장 표창을 받으신 단체와 개인들, 조계종 복지재단 30년의 역사를 이끌어온 주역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불교사회복지 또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헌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다음에 오늘 비수상자 여러분들도 아마 다 수상 대상자일 것이고 현장에서 굉장한 노고를 쏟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28,000명 우리 자원봉사자들 늘 감사드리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30주년 기념 축하드립니다.
축사를 좀 읽겠습니다. 생명이 역동하는 봄을 지나 햇살의 뜨거움이 느껴지는 계절입니다. 우리나라는 큰 위기를 이겨내고 안정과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종단적으로는 소통과 화합의 기운이 더 풍성해지고 자비와 나눔의 꽃이 만발하는 때입니다. 부처님 자비광명이 온 세상에 가득한 이때 우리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창립 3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종도의 한 사람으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수행자로서 기쁜 마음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비롯한 사부 대중들께도 반가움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우리 중앙종회에서 매우 모범적이고 열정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복지재단 대표이사 묘장 스님과 사무처장 덕운 스님께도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의 설립은 1994년 종단계획의 중요한 성과입니다. 사회적으로는 다소 늦은 면이 없지 않았지만 많은 스님들과 사부대중의 신심과 원력을 모아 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당시 대중들의 혜안과 원력으로 출범한 재단은 지난 30년간 정말 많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불교 사회복지는 단단하게 뿌리내리고 사회적으로는 가장 건강하고 신뢰받는 복지법인으로 성장하였습니다. 180여 개가 넘는 시설을 운영하고 난치병 어린이 지원 사업과 특히 나는 절로를 비롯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불교 사회복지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 연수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날마다 새롭고 또 새로운 일신우일신의 눈부신 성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젊은 세대가 힙한 불교, 핫한 불교를 좋아하는 이유의 한 가닥이 복지재단에서 실행하는 사업들이 꼽히는 것도 무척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처님의 교단 체계와 세상을 위한 가르침은 사회복지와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의 걸음걸음이 사회의 완성과 복지의 실현이었고 말씀 말씀이 중생구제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더 활발하고 모범적인 사회복지 활동을 전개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대중들이 더 행복하고 더 이익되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불자로서 왔는데 민주당의 복지위원장이 와 계셔서 제가 안 왔더라면 민주당만 왔을 것 같아서 아찔한데 오기 잘했죠? 우리 조계종 복지재단 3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복지재단을 만드시고 지금까지 이사장으로서 이끌어 오셨던 진우 원장 스님을 비롯한 역대 이사장 스님, 그리고 또 우리 묘장 스님을 비롯한 대표 스님들, 그리고 복지단체 종사하시는 5,600분의 종사자들, 그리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 저는 사회복지는 불교가 가장 먼저 시작됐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기독교에서 일찍부터 일제시대부터 6.25 때부터 교육, 의료, 복지를 먼저 했다고 주장을 하면 부처님이 예수님보다 544년 전에 먼저 시작했는데 어떻게 해서 교회가 먼저 복지를 했냐고 논박을 하는데 맞습니까? 저는 부처님의 이타행, 보리행 혹은 동체 대비를 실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그런 것들이 다 모인 것이 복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된 불자의 행은 복지에 동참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자리 이타라는 말보다는 이타 자리가 옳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봉사는 남을 도움으로써 자기에게 훨씬 더 큰 기쁨과 행복이 온다고 하니까 이타 자리가 맞는 것 같고, 또 저는 법망경 보살계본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소위 보살 5계 중에 탐심을 내지 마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에 해설을 보니까 간탐심이라는 용어가 있어서 남의 물건을 훔치는 탐심이나 자기의 것을 손에 잡고 내놓지 못하는 간심이 똑같은 거라고 돼 있어서, 불자들이야말로 이 탐심도 경계해야 되지만은 자기 것을 손에 쥐고 내놓지 못하는 간심도 경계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제 주변에 돈 좀 있는 사람들에게는 불교의 간심이란 게 어떤 것이란 이야기도 하고, 또 미국에서 부자로 죽는 것이 가장 부끄러운 일이다. 자기 손에 돈을 쥐고 쓸 줄 모르고 죽을 때 부자로 죽는 것이 가장 부끄러운 것이라는 말로 썰을 풀고 있는데 썰이 좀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오늘 감회가 새롭습니다. 2007년 대선 때 제가 우리 당의 박근혜 이명박 후보 중에 누구를 도울 것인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때 서울시립 영등포 장애인 복지관이 다른 종교의 위탁을 맡기는 결정이 내부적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불교에 주면 제가 이명박 시장을 돕겠다 해서 그것을 받는 조건으로 제가 이명박 시장을 도왔는데, 오늘 영등포 장애인 복지관 관장님이 총무원장님 상을 받는 것을 보고 한 15년 전에 그래도 제가 이 누구를 도우면서라도 우리 이 불교 복지에 조그마한 기여라도 했구나 싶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정말 짧지 않은 30주년 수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앞으로 불교 복지가 더더욱 발전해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이타행, 보살행이 불교 복지법인을 통해서 우리 불자들과 온갖 사찰에 널리 가고 그것으로 하여금 국민들을 감화시키고 불자가 늘어나고 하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 주영환입니다. 먼저 어제 그 한국 불교 역사 문화기념관 국제회의장 화재로 어려움을 겪으신 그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큰스님과 조계종 모든 관계자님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또 빠른 복구와 평안의 조속한 회복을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화재 복구와 사태 사후 수습으로 경황이 없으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큰스님과 대표이사 묘장 스님께 거듭 위로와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행사에 함께해 주신 국회 부의장이자 정각회 명예회장님이신 존경하는 주호영 의원님 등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창립 30주년 대법회를 차질 없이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 덕분에 아마 오늘 이렇듯 자비와 나눔의 뜻을 함께 나눌 수 있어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물론 오늘 수상의 영예를 나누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대법회에 두 번째로 참석하고 있는데 아까 설명도 있었습니다만 그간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아동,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꾸준히 지원하면서 우리나라 사회복지의 큰 축을 담당해 왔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사회 곳곳에 소외된 이웃을 위해 묵묵히 헌신해 오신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관계자 여러분과 사회복지 유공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최근 조계종은 저출생 극복에도 큰 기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민간 주도의 저출생 극복 추진본부의 공동대표로서 범사회적 저출생 대응의 구심적 역할을 해오셨으며 아까 스크린에서도 소개됐습니다만 선명상의 대중화를 통해 젊은 세대들이 평안과 희망을 얻어 긍정적인 결혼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큰 기여를 해주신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나는 절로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세대가 결혼과 출산을 희망의 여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이끌어주신 대표이사 묘장 스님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최저 수준의 출산율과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른 고령화로 인한 인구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과 공동체의 미래를 위협하는 중대한 과제입니다. 이에 정부는 일가정 양립, 양육부담 경감, 주거지원 확대 등 3대 핵심 분야를 중심으로 한 저출생 추세 반전 대책을 발표하는 등 강도 높은 정책 대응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혼하고 출산하며 가족을 이룬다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불교계의 사회복지 활동은 자비와 돌봄의 정신으로 사람의 마음까지 보듬으며 정책이 닿지 못하는 곳을 빈틈없이 메워 우리 사회의 생명과 가족의 가치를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불교계를 포함한 종교계 등 민간의 노력들 덕분에 최근 결혼과 출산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4년 합계 출산율이 0.75명을 기록하며 9년 만에 반등하는 뜻깊은 성과를 이루었고, 결혼과 출산에 대한 긍정적 인식도 계속 확산되고 있어 올해 합계 출산율은 지난해보다 더 올라간 0.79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대책을 만드는데 저에게 무엇보다도 깊은 영감을 주신 분이 진우 큰 스님이십니다. 제가 작년 2월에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을 처음 맡았을 때 진우 큰 스님을 찾아뵙고 우리 사회의 저출생의 원인이 뭐고 해법이 뭐냐 하고 가르침을 구했었습니다. 그때 진우 큰 스님께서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급속하게 경제사회 발전 과정을 거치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 사회에 물질주의, 개인주의, 경쟁주의가 확산되면서 생명의 가치, 가족의 소중함 이런 것들이 훼손되면서 그것들이 애를 낳고 기르는 비용이 큰 것과 덧붙여가지고 그 젊은 사람들의 결혼을 기피하고 출산을 안 하려는 그런 걸 만드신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쪽으로는 아이를 낳고 기르는 데 따른 경제적 부담과 비용을 줄여주면서 그건 정책적으로 할 수 있죠. 다른 한편으로는 생명의 가치, 가족의 소중함을 사회적으로 재인식시키는 게 필요하다, 이런 가르침을 얻었고, 이런 노력 덕분에 아마 이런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았나 생각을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존경하는 진우 큰 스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앞으로 우리 아까 말씀드린 이런 긍정의 신호를 확실한 저출생 추세 반전의 계기로 안착시키고 초고령 사회로의 준비된 연착륙을 위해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의 자비나눔 복지 활동과 나는 절로와 같은 불교계의 창의적이고 따뜻한 실천이 더 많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특히 아까 그 진우 큰 스님께서 천명하신 초고령화의 인구 감소 속에 돌봄 위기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돌봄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불교 복지가 이를 보완할 것이라는 말씀과 고독과 고독사를 줄이기 위해 불교 복지가 인간관계 회복에 촉진자 역할을 하시겠다는 비전에 크게 공감하고 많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대법회가 자비와 나눔의 정신을 널리 알리고 여러분의 헌신적 노력이 더 큰 결실을 맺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창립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든 분들의 앞날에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0주년 축하드립니다.